안녕하세요, 다시입니다. 오늘은 솔로이면서 ISTJ인 당신이 연애를 못하는 이유에 대해 타로점으로 봐드릴 겁니다. 솔로 연애운이나 커플 연애운이 더 궁금하시면 유튜브 타로닷에 매달 업로드되는 타로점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에 카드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을 따라가서 리딩을 보시면 됩니다. 타로는 재미로 보시고요. 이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고객님이 연애를 왜 못하는지부터 보고 가죠. ISTJ의 어떠한 완벽주의 성향을 나타내는 카드네요. 내가 살짝 흔들릴 수 있지만 스스로 단단하고 잘난 사람이고 싶어 외로움을 티내고 싶지도 않고 좋은 사람은 해야겠다. 이러면 연애에 진척이 없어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은 연애하기 쉽지 않죠. 카드들이 좋고 매력 있는 카드들이라 못난 것 같진 않은데 누군가 고객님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 봅시다. 없네요. 이미 썸이 끝났거나 고객님이 거부했겠네요. 모두에게 좋은 사람은 연애하기 쉽지 않죠. 고객님이 연애를 하려면 해야 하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존심이 세군요. 좋은 사람 있으면 좋은 연애 하겠지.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고객님이 매력 있는 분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운명의 수레바퀴가 돌아가는 것을 보니 연애는 가능하겠다. 하지만 고객님이 쉬운 길을 어렵게 가는 경향이 있다. 자존심 세우고 쉬운 길 돌아가는데 연애는 가능하다. 고객님이 남의 말 들을 타입은 아닌 것 같기에 마지막 한 장을 보며 마무리하죠. 어, 쉬고 싶다고 나오네요. 좀 쉬세요. 어쩌면 지금 연애할 준비는 안 됐을 수도 있겠습니다. 좋은 사람이며 말은 이쁘게 안 하고 어서 집에 가서 쉬고 싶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무리하지 마세요. 쉬엄쉬엄 하세요. 고객님 스타일이 왠지 매력 있는 타입일 것 같네요. 고양이과라고 할까요? 고객님이 스스로의 페이스를 지키면서 가도 인연이 있다고 합니다. 고객님은 연애를 못하는 게 아니라 지금 쉬고 있는 거였군요. 어, 걱정이 좀 덜어지네요. 첫 번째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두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고객님이 연애를 왜 못하는지부터 보고 가죠. 도망간다, 잘라낸다. ISTJ 분들이 중간이 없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썸이라는 건 왔다 갔다 해야 하는 건데 말이죠. 마음도 왔다 갔다 하고 내 스타일과 네 스타일을 조율하면서 왔다 갔다도 해야 하죠.
고객님은 도망가버리고 잘라버리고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말을 예쁘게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툭툭 던지는 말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나 같은 사람을 왜 좋아하냐고 물어보면 상대방 입장에선 거절당했다고 느낄 수도 있을 거예요. 뭐 이런 건 성향이라 한 번에 바꿀 순 없지만 인지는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썸 탈 때 가끔은 너무 빨리 결정을 안 해도 된다. 좋으면 한 번 더 만나고 싫으면 한 번 더 만나도 되고 아니어도 되고 뭐 이렇게 해봅시다. 고객님이 연애를 하기 위한 팁을 드리죠. 쓰잘데기 없는 생각이 많으니 늙은이처럼 하는 부분이 있겠다. 연애 상담은 잘 해주시겠네요. ISTJ의 방어 기제는 가끔 너무 책 같은 정석을 꺼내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도망가지 말고 잘라내지 말라는 말씀 한 번 더 드리죠. 혹시 고객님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오, 애매하네요. 고객님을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긴 한데 마음을 이미 접은 것 같네요. 동아리나 회사 동료 같은 건가? 나쁜 사이가 되고 싶지 않아 보이네요. 누군지 모르지만 고객님과의 궁합이 좋은지도 보죠. 음... 고객님 말을 잘 듣는답니다. 꼬시려면 꼬실 수 있겠다. 고객님이 하기에 달렸네요. 그분이 누군지 안다면 만나보셔도 될 것 같아요. 누군지 모르겠다면 썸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 제 기준 솔로 연애운에서 가장 좋은 카드라고 생각하는 카드입니다. 마법사 카드는 관심이 있는 사람을 꼬실 수 있는 카드입니다. 당연히 매력도 있는 카드고요. 은근히 연애 잘하는 카드죠. 아니, 대놓고 연애 잘하는 카드입니다. 연애 상담 잘하며 스스로 연애는 늙은이처럼 한다라고 아까 리딩에 나왔는데 그래도 되겠네요. 어, 이유 있는 자신감 같습니다. 고객님 걱정 없겠습니다. 알아서 연애 잘하실 뿐이에요. 지금은 잠깐 쉬는 타이밍인가 보네요. 두 번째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만간 커플 연애운으로 또 뵐 것 같긴 하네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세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고객님이 연애를 왜 못하는지부터 보고 가죠. 섬세하고 소심하다, 성격은 급하다. 말을 이쁘게 못하는 이유는 성격이 급해서이니까 호흡하세요, 고객님. 빨리 결정하고 빨리 연애적 교류가 있어야 하는데 썸인 분이 답답하게 하면 삐치겠네요, 고객님이. 고객님이 연애를 하기 위한 팁을 드리죠. 너무 좋게 좋게 하려다가 썸을 안 탄다. 넘치면 줄이고 만나면서 조율해야 하는데 안 하겠네요.
ISTJ가 솔로인 이유를 지금 세 개째 해석하는데 거의 비슷합니다. 썸을 잘 못 타요. 밥 먹고 영화 보고 커피 마시고 안 사귀어도 됩니다. 아, 굳이 이 사람이랑은 연애 안 해도 되겠다. 그래도 돼요. 그런 생각이 들어도 됩니다. 물론 연애를 해도 되고요. 많은 사람과는 잘 지내면서 한 명과 썸 타는 것에 약하네요. 역시 세상의 소금인 건가요? 이미 내 사람인 사람에겐 약간 손해봐도 되지만 썸 타는 사람에게 호구되기 싫은 마음 어느 정도는 이해합니다. 그러면 오히려 상대방을 더 자세히, 더 똑바로 쳐다봐야 해요. 좋게 좋게 지내는 것을 뭐라고 할 생각 없습니다. 사람과 간격에서 너무 빨리 답을 얻으려고 하지 말아보세요. 연애에선 썸부터 시작하여 같이 답을 만들어가는 게 가끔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만나면서 그 답도 계속 수정, 보완, 발전 해야겠죠. 어, 이 상황에서 혹시 고객님을 관심에 두는 사람이 있는지 봅시다. 어, 차근차근 고객님을 꼬시는 사람이 있다. 고객님도 눈치챘을 것 같은데 아, 사귈 생각은 없다. 좋은 사람인 건 알지만 사귈 생각은 없다. 고객님이 매력 있으신 분인가 보네요. 다만 이 상태가 유지되면 넘어갈 수도 있다. 일단 고객님이 매력이 없는 분은 아닌 것 같으니 어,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 진짜 좋네요. 잘 지켜보면서 연애하세요. 보니까 이성운이 없거나 못난 사람은 아닌 것 같네요. 오히려 이상한 사람이 엮이진 않을까 고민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장 관리도 해보세요. 아, 썸 타는 거죠. 어장이 아니라 썸은 두 명이랑 타도 됩니다. 연애는 한 명하고만 하셔야겠지만 말이죠. 어, 천천히 차근차근 연애해보세요. 오버하지 않으면 연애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 괜찮은 사람이고 좋은 썸 탈 수 있고 고객님 연애운도 좋다고 말씀드리며 세 번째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